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레인지로버의 이보크 차량인데요. 이 차량 트림은 레인지로버 이보크 2.0 TD4 SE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2016년 4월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85,769km 디젤 차량이고 보시는 바와 같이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인 도장 상태는 양호하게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 그릴이라던가 아래쪽 하단 덕트 부분도 도장 상태 양호하고 흠이나 기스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휠 한번 볼게요. 휠 보시면 랜드로버 정품 휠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휠 상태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한 것 같아요. 보시면 20인치 휠인가요? 18인치 휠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한 40% 정도 여유 있는데 요거는 타시다가 교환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 세차가 안 돼 있는 상태여서 약간 이런 먼지들이 조금 있는데 이거는 감안을 하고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뒤쪽 휠도 보시면은 휠 상태는 거의 까짐이나 기스 없이 양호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파워 전동 트렁크 안쪽에 열어보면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가 사실 아주 넓진 않지만 그래도 폴딩해서 만약에 물건 실으실 때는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간단한 차박 같은 경우도 무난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왼쪽에는 12V 이용하실 수 있고요. 뒷좌석 가볼게요. 이보크 차량 같은 경우는 젊은 친구들도 몰기 괜찮을 것 같고 여성분들이 몰기에도 어렵지 않고 무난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보크 이렇게 음각 새겨져 있고 아래쪽에는 이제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armrest 열어보면 컵 홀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뒷자리는요, 제가 편하게 앉았을 때 legroom 이 정도, 그 다음에 헤드룸 여유 있는 편이고요. 이 정도면 아주 비좁다는 느낌은 안 드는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가볼게요. 시트는 다 all black으로 들어가 있고 사운드 시스템은 메르디안 서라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주행거리 계기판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53,302마일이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고, 핸들 상태 보시면은 천연 가죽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데요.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뒤쪽에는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흠집이나 손톱 자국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중앙에 center fascia 쭉 보시면은 화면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네, 이렇게 터치감은 나쁘지 않습니다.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감도 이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버튼식 메뉴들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에어컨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 모두 3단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버튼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이제 다이얼식 기어예요. 후방 카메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선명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SUV 차량이다 보니까 그 지면에 따라서 뭐 눈 비 올 때나 이렇게 모드 변경할 수 있는 메뉴들 확인해 보실 수 있고, USB 컵홀더 2개, 그리고 차키는 이렇게 차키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12V AUX 단자 USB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룸미러, ECM 룸미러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천장 상태도 보시면은 베이지 컬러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글라스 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서 보셨을 때 엄청 넓어 보이실 것 같고요. 그리고 조수석이나 이런 부분도 지금 시트 상태는 아주 양호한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요 2,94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전체적으로 내관 외관 아주 훌륭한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상시로 차량 컨디션 언제나 잘 체크하신다고 하니까요. 믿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